이 씨피아이가 아무래도 또 Fed가 금리 인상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표다 보니까 아, 이 CPI 발표가 굉장히 또 중요하겠네요.
예, 예,
그런데 거기서 어, 원래 있던 사람이 연장을 할 경우에는 거의 플랫하게 오 퍼센트 인상도 아닌 것 같던데. 우리 이 대표도 뉴욕에 이- 있어봤잖아.
이십오 년 전이라 <laughs> 멀긴 한데.
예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단순하게 막 공포감을 가지는데, 네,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 이야기 최풀미 오늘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구일 목요일 순서입니다. 어, 요즘 미국 시장이 아직 방향이 없어요.
예, 비추세 구간입니다.
예, 비추세 구간에서 막 눈치 보면서 왔다 갔다 하고, 그 눈치 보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유가인데, 예, 유가가 계속 안 잡히다 보니까 어, 이 정도 가격이면 너무 싸다 이런 스마트머니들이 이제 막 유입되다가도 유가 쳐다보면 아, 좀 더 기다렸다가 사야 되나, 유가가 안정되는 거 보고 사야 되나, 뭐 이런 느낌도 들고, 아, 이렇게 뭐 유가 때문에 물가 때문에 공포스러울 때 이 좋은 가격에 사야지 하면서 또 사는 사람도 있는 것 같고, 트레이딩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주가의 변동성의 원인이 되는 유가랑 십 년물 국채금리 이런 거 눈치 보면서 샀다가 아예 손절했다가 샀다가 손절했다가 막 그런 여러 가지 이래 막 매매하는 주체들의 움직임이 이렇게 눈에 좀 보이거든요.
예, 예, 음, 예, 맞습니다. 예. 음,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유가가 물가에 영향을 주고 물가가 또 금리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어, 그런 지표들로 음, 트레이딩하는 그 어, 주체들이 확실히 좀 는 것 같습니다.
네,
그 어제도 보면은 어, 오전장까지만 하더라도 좀 괜찮았는데 오후장에 그 유가가 백이십 불 백이십 불 돌파하고 하면서 어, 좀 밀린 측면이 있고요.
그렇죠. 투자 심리가 또 확 꺾여버리죠.
예, 맞습니다.
그 다음 주 원래 에프엠씨가 뭐 십사, 십오일 날 있다면서요.
예, 맞습니다.
예, 그 원래 에프엠씨 회의 전에는 항상 약간 혹시나 뭐 또 회의에서 혹시시한 발언 뭐 이런 게 나올까 봐 그런 것 때문에 시장이 약간 트레이더들 입장에서는 공격적으로 매수하기가 힘들거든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이번 주까지는 저도 이렇게 막 왔다 갔다 눈치 보는 좀 장이 일어나고, 에프엠씨 회의 끝나고 나면 조금 이제 눈치 볼 게 좀 없어지니까 조금 약간 공격적으로 또 매수세도 들어올 수 있지도 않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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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우리가 유월 전망이 딱 그렇잖아요. 에프엠씨 이후에 조금 시장의 반등이 약간 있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.
음, 예.
그래서 뭐 이렇게 좀 장중에 흔들리는 거 때문에 같이 흔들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말씀하신 대로 어, 에프오엠씨 이전에 그 흔들리는 거, 그리고 또 지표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.
음.
거기다가 지금 물가 지표나 뭐 이런 경제 지표 나오는 거에 따라서 에프오엠씨의 어, 스탠스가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어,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어, 투자 주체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에프오엠씨 이전에 좀 뭐 사람들이 이번 주에 그 가장 중요하게 어, 보고 싶어 하는 것이 어, 오월 씨피아이거든요.
네.
오월 씨피아이가 금요일로 예정이 된 내일이죠. 내일 우리 시간으로 밤 아홉 시 반에 발-, 발표합니다.
아, 내일 발표하는군요.
예, 예. 아, 그래서, 어, 그 지표에 따라서, 어, 한 차례 또, 어, 요동칠 수 있는, 어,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예. 음, 이 씨피아이가 아무래도 또 Fed가 금리 인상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표다 보니까 아, 이 CPI 발표가 굉장히 또 중요하겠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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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Fed가 보는 물가 지표 중에 이제 피씨이 물가 지표가 가장 이제 핵심적인 지표인데, 그 이전에 씨피아이도 상당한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 지표에 대해서도 어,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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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오늘은 그 내일 뭐 밤 아홉 시 반에 어떤 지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씨피아이에 대해서 어, 전체적으로 지금 어, 현 상황이 어떻고 향후에 어떤 implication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,
어, 내일 밤 아홉 시 반에 발표되는 씨피아이의 지금 현재 시장 컨센서스가 어떻게 되는지, 어, 먼저 살펴보면요. 어, 원래 엠오엠으로 발표를 하고요. 어, 와이오와이로 발표를 하고, 또 씨피아이도, 어, 식료품하고 유가를 포함한 전체 씨피아이가 있고 그 부분을 뺀, 아, 코어 씨피아이가 있습니다.
네,
그래서 총 네 가지로 좀 보면은요. 음, 그래프만 보면은 그 아래 위 보면은 약간 그 완화되는 모습이 보이는데 하나가 볼록 튀어나온 게 있잖아요. 어, 파란 걸로 해서 영 점 칠 퍼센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이게 그 그냥 씨피아이, 엠오엠으로 해서, 어, 식료품비와 에너지 가격을 포함한 씨피아이가 아, 전월 대비 지금 올라가는 걸로, 어, 컨센서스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
네, 음,
사월에 어, 씨피아이가 영 점 삼 퍼센트 엠오엠으로 올랐었는데, 아, 오월에는 영 점 칠 퍼센트로 오르게 되는데요. 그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오월에 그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유가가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거든요.
네,
아, 요 부분이 지금 시장에서, 어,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.
음,
그리고 나머지 그 core CPI, 어, MOM, 그리고 그냥 CPI 와이오와이, 그리고 core CPI 와이오와이 이 부분들은 전월 대비로 소폭, 어, 하락을 하면서, 음, 그 그냥 CPI 와이오와이 기준으로는 지금, 어, 삼 개월째, 어, 하락하는 걸로 이렇게 돼 있으면서 되면서, 어, 일부에서는 그 이런 부분들을 두고, 어, 그 물가가 피크 아웃하는 과정에 있는 거 아니냐라는 기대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.
음. 음.
그래서, 어, 보시면은 씨피아이하고 뭐 코어 씨피아이, 아, 그 피씨아이하고 좀 구성 항목이 좀 다른데요. 그러면 지금 씨피아이가, 어, 얼마나 그 유가에 영향을 받는지 그 아이템의 비중을 좀 먼저 살펴보면요.
음. 네.
지금, 아, 푸드, 아, 푸드하고 에너지가, 아, 그 CPI 구성 항목으로 각각 십삼 점 사 퍼센트, 어, 팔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십이 퍼센트 정도가 그, 그, 그 푸드하고 에너지가 차지하는 비중이고요. CPI 중에서. 그리고 나머지 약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, 어, commodity하고 서비스 이 부분으로, 어, 되어 있고요.
음.
그 중에서도 이제 에너지 부분에, 어, 팔 점 삼이지 않습니까?
네.
그래서 그 사실 그 유가가 올라가서 체감적으로 느끼는 거는 굉장히 커 보이지만, 어, 씨피아이에서 유가가 차지하는 비중은 그렇게 크지 않다.
음.
어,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. 물론 이제 유가가 오르면서 전방위적으로 아이템에 영향을 미칠 수는 있겠죠.
음.
그리고, 어, commodity가 우리가 대, 그 경제학에서 말하는 굿즈가 얘기 될 텐데, 이게 이제, 어, 의류하고, 어, 신차하고 중고차, 어, 요 부분의 비중이 좀 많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의류가 이 점 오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요. 신차가 사 점 영 퍼센트, 그리고 중고차 가격이 사 점 영 퍼센트. 이 아이템에서 중에서 좀 최근에 관찰되고 있는 거는 중고차 가격이, 어, 최근에 씨피아이를 상승을 견인하는, 어, 중요한 아이템이었는데, 어, 중고차 가격이 한 삼 개월 정도 계속 엠오엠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, 어, apparel 같은 경우, 이런 굿즈 같은 경우는 엊그제 그 타겟에서 코멘트한 것처럼, 어, 재고 정리에 들어가면서 제가 볼 땐 이 부분이 좀 향후에, 어, 쿨 다운 되지 않을까, 아, 이런 생각이 좀, 어, 듭니다. 그리고 서비스 쪽에서 특히 그 씨피아이에서 가장 크-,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 쉘터라고 해가지고 주거비입니다. 이 부분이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차지하고 있거든요.
음. 그러네요.
예, 예, 그래서 미국의, 어, 집값이 지금까지 고공행진하는 어, 이후로 이 그, 그 주거비, 특히 이제, 어, 렌트비, 어, 이런 비, 이런 요인들이, 어, 씨피아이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.
엄청 크네. 예. 렌트비겠네. 어. 음.
근데 최근에 그 약간 주택 지표를 보면은, 음, 기존 주택 판매 지표나 또 아까 그 모기지 관련된 지표나 이런 것들 보면은 금리가 올라가면서, 어, 집값은 올라가지만, 어, 집을 사려는 수요가 좀 줄고 있어서 제가 볼 때는 지금까지는 집값이, 어, 많이 올랐지만 앞으로 그 상승률 자체는 좀 완화되지 않을까. 그럼 집값의 상승률이 좀 완화되면 그 이 임, 어, 렌트비, 어, 이런 것들도 조금 지금의 상승폭보다는 좀 둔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리고, 어, 메디컬 케어, 의료비가 육 점 구 퍼센트, 그 transportation이라고 해서 이제, 어, airfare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
네.
아, 우-, 항공, 항공료 이런 것들이 좀, 어, 오 점 칠 퍼센트 이렇게, 어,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옆에 더블유티아이 보면은 지금 백이십 불 뚫고, 어, 최근, 어, 오월, 유월에서, 어, 많이 올랐는데, 어, 요 부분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, 어, 에너지는, 어, 씨피아이에서 한 팔 점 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, 정작 큰 영향을 미치는 거는, 어, 그 주거비고, 그리고 commodity 쪽에서는 지금 신, 어, 중고차 가격이, 어, 엠오엠으로 좀 빠지고 있고, 다른 apparel이나 굿즈는, 음, 우리가 retailer 쪽의 동향을로 짐작했듯이 약간 재고 조정으로 인해서 가격이 좀 빠질 가능성이 있다.
음.
그래서 지금 자체로 보면은 씨피아이가 굉장히 무섭, 무서워 보이지만 약간 좀 긴 시기에 삼 개월, 육 개월 이 정도로 보면은, 어, 유가를 우리가 정확하게 예측은 할 수는 없지만, 어, 나머지 그 가격 변수들은, 아, 유가가 물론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는 모르겠지만, 어, 약간 slow down, cool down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하는 게 제, 어, 생각이고요. 그래서, 어, 내일 그 씨피아이 그 엠오엠 수치가, 어, 굉장히 그 지금, 어, 지난 달에 그 영 점 삼 퍼센트, 아, 사월 달에 영 점 삼 퍼센트, 어, 기록한 후에 이번, 어, 오월 발, 이번에 발표되는 오월 달 수치가 영 점 칠 퍼센트로, 어, 돼 있는데, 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실제로 유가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고, 어, 다른 아이템들이 얼마나 영향을 미칠 건지, 그리고, 어, 그 추세가 지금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에 따라서 사람들이 물가에 대한 인식 자체가, 어, 좀 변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, 어, 하게 됐고요. 음, 서비스 물가나 뭐 중고차 가격 뭐 이런 것들, 다른 아이템들은 그, 어, 유가를 제외하면은 제가 볼 때는, 어, 먼저 말씀드렸듯이 이제, 어, 쿨 다운한 상태로 가게 되면은 물가에 대한 부담도, 어, 시간의 문제이지 어느 정도 그 시간이 가면서 약간 사람들이 좀 받아들이고 는 정도가, 어, 정도의 심각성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.
음.
이상입니다.
이 CPI 여기서 이제 core 씨피아이라는 거는 푸드 에너지 이거 제하고 나오는 게 이제 core 씨피아이인 거고, 어, 여기 쉘터 이 부분이 이렇게 크게 차지하는지 저도 몰랐었는데, 실제로 우리가 그 뭐 뉴욕이나 뭐 미국에서 엘에이에서 생활한다고 보면 그 렌트비가 사실 제일 크게 차지하는 거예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.
렌트비, 어, 뭐 저희 아들도 실제로 렌트비로 들어가는 돈이 가장 크죠, 보면. 근데 그 저희 아들이 이번에 그 렌트 일 년 된 걸 또 연장을 해야 되는데 저는 되게 걱정했어요. 아, 이거 이번에 렌트비 뭐 급등하는 거 아닌가.
음,
특히나 뉴욕이니까. 그런데 거기서 어, 원래 있던 사람이 연장을 할 경우에는 거의 플랫하게 오 퍼센트 인상도 아닌 것 같던데.
맞아요.
음,
우리 이 대표도 뉴욕에 이- 있어봤잖아.
이십오 년 전이라 <laughs> 멀긴 한데 저 있을 때는 기존 그 임차인이 갱신을 할 때는 삼 점 오 퍼센트가 상한이었습니다.
음. 아, 그게 또 최근에 우리나라 임대차 뭐 상법처럼 그런 게 있었나 보네요.
예, 예. 예, 그래서 한 사람이 이십 년을 사, 이십 년 동안 거주를 했던 아파트와 바로 옆집은 전년에 새로운 tenant가 들어온 경우에 어, 거의 가격이 막 두 배씩 차이가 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음. 어, 아, 아, 그렇구나.
음,
그래서 실제로 그냥 이렇게 연장을 해버리면 그렇게 주거비에 영향을 많이 안 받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당장은 이제 미국 사람들이 차를 많이 갖고 다니다 보니까 일단은 지금 우리 댓글에도 이렇게 해주시잖아요.
음,
보면 어, 일 갤런당 육 달러 이제 일단 지금 초과해서 가격이 올라갔고 그런 경우 처음 봤다 뭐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, 그게 이제 가처분 소득에 좀 영향을 주다 보니까 그죠. 근데 한편으로는 보면 최근에 임금이 또 많이 올랐다고 돼 있어서 결국은 오른 임금으로 그만큼 또 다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, 또 유가가 올라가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출퇴근하면서 차를 갖고 왔다 갔다 하니까 유가 올라가면 확실히 길이 안 막혀요.
음,
사람들이 이게 그 유가가 올라가면 그만큼 비용이 늘어났으니까 가처분 소득이 줄어든다라고 우리 생각하지만 유가 올라가면 차 안 타고 <laughs> 대중교통 이용하면서 스스로 이 가처분 소득을 창출을 해내는 거죠.
음, 음.
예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이제 단순하게 막 공포감을 가지는데, 또 하나가 요, 이 core 씨피아이랑 CPI 월별 추이 와이오와이 요 그래프 있잖아요.
예.
이 그래프 보면서 제가 또 드는 생각은 이게 Fed의 밸런스 시트랑 굉장히 비슷해 보여요. 그렇죠? 이 코로나 전에 그 대차대조표의 자산이 Fed의 자산이 뭐 사 점 오조 달러에서 삼 점 팔조로 내려왔다가 이번에 팔 점 구 갔었잖아.
예. 예.
<laughs> 이 Fed가 돈을 그렇게 찍어내면 제가 책에도 인플레이션 쓰나미가 막 올 걸 생각하면 막 가슴 아프다고. 근데 사람들이 이제 자산을 취득하고 있지 못하면 결국 무산자들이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되는데, 결국은 이 씨피아이에서 그걸 반영을 해버리잖아요. Fed의 자산이 늘어난 것만큼 돈이 풀린 효과니까. 근데 지금 뭐 큐티도 하고 한다 그러고 금리도 올리고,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Fed 자산을 뭐 육조 달러 뭐 그죠? 뭐 그까지도 내릴 수 있다 뭐 이런 거 보면 결국은 Fed의 그런 정책이 이 씨피아이에도 영향을 미치고, 그래서 저는 내년 되면 이 베이스가 이제 와이오와이 베이스가 이제 바뀌어 버리잖아요. 기고 효과가 이제 나타났는데 그것 때문에 내년 요맘때는 또 디플레이션 가지고 막 뭐라 할 것 같아요, 저는. 예, 디플레이션 얘기하면서 금리 인상이 아니라 또 금리를 낮춰야 된다. 내년 요맘때만 해도 또 금리 낮춰야 된다. 이런 얘기 나오지 않을까. 그런 생각이 드네요. 하여튼 내일 그러면 이 CPI 발표가 밤에 어떻게 나오는지 어, 관찰을 좀 잘 해보겠습니다.
예. 어, 월요일 날 자세하게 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예.
감사합니다.
예.